그러면 이 관계 중독이라는 게 사람들이 오해를 많이 해요. 관계 중독에 대해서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남편의 관계 중독이 있고, 두 번째 아내의 관계 중독이 있어요. 아내의 관계 중독은 아내 외도고, 남편의 관계 중독은 남편 외도입니다. 자, 그러면 남편은 상간녀에 무엇에 중독이 되는 거예요? 상간녀 자체에 중독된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예.
상간녀에 뭐에 중독된다?
음.
예, 반응에 중독됩니다. 이 반응이라는 건 상간녀가 반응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상간녀의 상처 표현이에요. 상처가 표현되는 게 반응이에요. 그럼 선생님, 상처가 표현된 게 왜 반응으로 느끼죠? 남자가. 여기 제정신 아니잖아요, 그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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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그렇게 중독, 여기 중독된 거 이상한 데 중독이 된 거예요. 병에 든 거예요, 병에. 상처의 반응인데. 근데 재밌게도, 자, 이제 아내 외도에 관련돼서 볼 때는 뭐에 중독된다 했어요?
관심.
관심에 중독된다 했어요. 관심입니다. 그러면 상간남에, 상간남에 뭡니까, 이게?
스트레스.
상간남의 이 상처의 표현이잖아. 근데 관심이라는 건 뭐예요? 상간남의 스트레스 해소예요. 요 스트레스 해소를 마치 관심으로 인식을 해서 아내가 중독이 되는 거예요. 자, 역으로 가보죠. 남편을 여기다 두면 뭐가 됩니까? 상간남이 되겠죠. 여기다 대면 상간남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에 상간녀를 여기다 대면 요거는 같잖아. 그럼 정반대로 해석을 해보면 어떻게 됩니까? 정반대로 해석해보면. 자, 상처가 표현, 상간녀의 상처가 표현되고 있다. 그럼 상간녀는 뭐예요? 관계 중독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죠. 여기 관계 중독이에요. 자, 관계 중독입니다. 그러면 관계 중독에 있는 사람은 분명히 상처가 작용돼. 상처는 뭡니까? 아프고 답답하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하는 이게 상처 맞죠? 여러분들이 지금 느끼고 있잖아, 상처. 여러분들이 느끼는 상처가 재밌어요? 즐거워? 아니잖아. 아프잖아. 상처만 생각해도 눈물 나고 답답해지고 막 화가 나고 신경질 나고 힘들어요. 이 상처 힘든 거예요, 분명히. 근데 표현은 뭐가 돼요? 재밌고 즐겁게 표현돼요. 뭐가 좀 이상하죠? 요건 상처는 분명히 뭡니까? 작용할 때 아픈 거예요. 아픈 게 작용하면 재밌고 즐거운 반응, 이, 이게 표현이 돼요. 이거 뭐가 문제 생겼죠? 아픈데 재밌어. 두드려 맞는데 막 눈물 흘리는데 웃고 있어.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아요? 미쳤잖아.
미치면 그렇게 돼요. 즉 상처가 작용하는데도 불구하고 상처가 작용하는데도 불구하고 표현은 즐겁고 재밌는 게 나와요. 재밌고 즐거운 게 표현이 됩니다. 이렇게 반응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게 홀라당 가는 거예요. 그러면 상처가 많으면 어떻게 돼요? 상처가 많으면 표현이 아주 많겠죠. 상처가 아주 깊으면 표현은 재밌고 즐거운 게 훨씬 크게 나타나겠죠. 어, 왜 방금 설명드렸는데 상처는 진짜 아프고 힘든 거거든요. 근데 표현은 재밌고 즐거운 게 나와요. 표현은. 아, 그러면 이 여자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표현할 때 눈물 울고 있어요. 응? 울고 있어요. 왜 울어요? 왜 울어? 관심 달라고.
어, 관심 달라.
관심 달라고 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관심을 휙 주니까 여기서 울다 말고 갑자기 하하호호 그러면서 뭐, 뭐 원해? 반응하잖아요. 아, 이건 남편들이 들으면 저거 내가 만났던 여자 한 얘기랑 같은 건데 그들은 금방 알아들어요. 여러분들은 이해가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사, 상간녀들의 공통점 관계 중독이 들어가는 게 똑같아요. 근데 이 반응에 중독이 되는 건데 요로 남편이 중독이 됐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면 어 남편이 제대로 중독에 들어간 거 맞네. 근데 이 관계 중독이 다른 중독하고 좀 다른 게 하나가 있어요. 관계 중독은 관계 중독은 분명히 인간관계에 중독이 된 거잖아요. 엄격히 따지게 되면 남편의 관계 중독은 이 관계, 즉 여자죠. 상대, 상간녀에게 중독된 거잖아요. 근데 상간녀에게 중독된 게 아니라 뭐에 중독됐어요? 반응이 중독됐어요. 그래서 남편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스트레스를 해소할 때 뭐가 나타나요? 상간녀의 반응이 여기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뭐가 스트레스를 해소하려고 들 거 아니에요. 스트레스를 해소하려고 들면 여기서 강박이 형성돼요. 빨리 해소를 해야 되겠거든. 강박이 딱 형성되면 누가 기억, 누가 생각나요? 여기 상간녀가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반응을 빨리, 빨리 받아야 돼. 이 반응을 빨리 받아야 돼. 그래서 갑자기 집에 가서도 멀쩡히 자랐다가도 갑자기 뚱뚱 화장실 가가지고 막 이러면 왜 그래요? 요 반응이 나와야 해소가 돼요. 여러분들이 이게 아마 그러면은 얘가 반응이 얼마나 기다려지는데요. 왜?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를 주면 해소해야 되잖아요. 어디에서 해소해요?
집에서는 안 해요. 스트레스 받아 죽죠. 아침에 대문 열고 나가면서 합니다. 반응이 쫙 오면 아우 이제 다 해소됐어요. 여러분들이 뭐라고 얘기했는지 하나도 기억 안 나요. 계속 해요? 음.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여기서 왜 이 얘기가 중요한 게 이건 뭐 이전에도 충분히 설명했던 내용이니까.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자, 보세요. 스트레스가 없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스트레스가 없으면 이 남편에게 스트레스가 없어. 스트레스 없으면 반응 필요해요? 반응 필요 없어요. 강박이 형성이 안 돼요. 반응 필요 없어요. 요때는 정상이에요. 요때는 심리가 정상으로 작용한다니까? 요때는. 요때는 관계 중독이 아니에요. 그래서 요때는 멀쩡해. 그래서 남편들이 여러분들 집에 이 스트레스 난리치기 전, 전까지는 여러분들이 왜 모르느냐? 바로 집에 오면 어떻게 됩니까? 이 남편들이 집에 오면 편안해요. 여러분들도 어지간하면 또 피곤해할까봐 건드리지도 않잖아. 티비 잘 자요. 또 아주 잘 자고 티비도 보고 자기 할 거 다 하고 집에 오면 되게 편하잖아. 그러니까 정상이에요. 정상이라니까 이때는 진짜 정상이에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밥 먹고 너무너무 좋아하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너무너무 사랑스러워하면서 그 다음에 내 아이들이랑도 너무 잘 지내고 아무 이런 여러분들 그래서 미치잖아. 이 정상이었거든요. 맞아요. 정상 맞다니까? 요때는 정상 맞아요. 왜? 스트레스가 없다니까요. 스트레스 없으면 정상이에요. 왜? 반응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런데 이 남편이 바깥에 나가면, 자, 대문 열고 딱 나가게 되는 순간부터 뭐가 됩니까? 자기 뜻대로 되나요? 자기 뜻대로. 스트레스를 딱 받게 되면 얘 반응이 필요해요. 왜? 해소용이가 강박의 형성이 되니까 스트레스가 강박을 형성을 만들고 이 강박을 해소하려면 이 반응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남편들이 관계 중독이라 해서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동안 관계 중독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에요. 언제만 관계 중독에 들어갑니까? 스트레스가 있을 때만 관계 중독에 들어가요. 이, 그래서 이 관계 중독이 아주 고약해요. 바로 이거 언제만 작용하는 겁니까? 언제? 자기 스트레스 기분이 작용될 때만 작용을 해요. 작용이. 그런데 상간녀들이 가끔 스트레스를 잘 주죠. 어떻게 줍니까? 음? 뭐 하세요? 연락이 딱 오잖아. 그럼 관심 달라고 연락이 딱 오잖아. 그럼 스트레스 받아요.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어떻게든 연락을 해야 돼요.
이해되세요? 정상에 있을 때, 정상에, 자기 원래 스트레스 없었거든. 그런데 정상에 있을 때 상간녀 관심 주세요 하면서 뭐 하세요 하고 연락이 만약에 하나 딱 오면 스트레스 바로 받아요. 정상일 때는 스트레스예요. 그런데 이런 강박이 딱 형성되니까 해 반응 보려고 잽싸게 연락해도 안 오면 막 불안해서 못 견뎌요. 상간녀가 먼저 연락와도 스트레스 받고 반응하고, 반응을 원하게 되고요. 또 내가 예를 들어서 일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어. 스트레스 받고 너무 조금 뭔가 문제가 생겨서 힘들어졌어. 그러면 그 여자한테 연락을 해요. 자기도 모르게. 왜? 스트레스에서 또 강박이 형성되니까 이 반응을 원하면서 먼저 연락해. 즉, 남편이 상간녀에게 먼저 연락하는 경우는 자기가 외적인 거에서 뭔가 스트레스 받고 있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빡빡 줄 때마다 뭐예요? 바깥에 일단 자기가 먼저 연락해요. 상간녀가 먼저 연락 오는 게 아니라. 그래서 남편이 먼저 연락하는 경우는 자기 스트레스고, 그 다음에 상간녀가 먼저 연락 오게 되면 상간녀 때문에 만들어진 스트레스예요. 그래서 무조건 이 반응을 보러 무조건, 이 강박이 무조건 형성되거든요. 상간녀가 먼저 연락이 왔다는 얘기는 정상 상태에 있다가 받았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먼저 연락을 했다 그렇게 되면은 정상에서 벗어나서 스트레스가 지금 자기한테 작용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로 작용되고 있는 게 관계중독이에요. 그래서 관계중독이라 그래서 무조건 이십사 시간 내내 여러분들과 같이 보내면서 하하호 같이 웃고, 요번에 우리 이렇게 놀러 갈까? 뭐 할까? 그 다음에 같이 웃고 아이들이랑 같이 놀고 뭐 했던 행동들까지 다 관계중독이 아니에요. 그때는 뭐예요? 정상이에요. 그래서 남편이 했던 것이 다 부정화돼서는 안 돼요. 여러분들에게 했던 거, 집에 와서 내 아이들과 뭐와 이렇게 했었을 때는, 그럴 때는 정상이에요. 관계 중독인 상태가 아니에요. 그래서 다른 중독하고는 달라서 이놈의 관계 중독은 들락거린다는 게 문제예요. 어디로? 정상과 스트레스를 들락거리고 있다는 게 문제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자꾸 제가 관계 중독이라는 표현을 딱 쓰게 되니까, 아니 선생님 그러면 삼 년 동안 그때 저랑 같이 여행 갔던 거는 진심인가요? 거짓인가요? 막 이 얘기를 물어. 그때는 그때는 정상이라니까. 근데 만약에 놀러를 갔는데 이 년이 아닙니다. 그 상간녀가 문자를 하나 땡 보냈어. 그럼 그 순간은 바로 반응, 문자해서 연락이 주고받아야 돼요. 주고받아야 돼요. 이 여자애가 안녕히 주무세요라는 말이 나오기 전까지는 스트레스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 강박에 들어가는, 반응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제서야 화장실에서 겨나와서 여러분들 다시 정상으로 돌아와서 대호 같이 하는 거예요. 즉 상간녀와 여러분들이 동격선상에다 놓여서는 절대 안 돼요. 여러분들 가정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다 동격선상에 놓여서는 안 돼요. 위치가 전혀 달라요.
제 말 뜻 이해가세요? 여러분들이랑 함께 있을 때는 정상 맞다니까? 근데 연락이 오게 되면 이렇게 반응하게 되면서 이제 관계중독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관계중독은 우리가 왜 스위치라고 얘기를 하면 돼요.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아주 고약해요. 그죠? 항시 이렇게 정상으로 순식간에 해소만 되고 나면은 순식간에 정상으로 돌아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남편 외도가 발생이 되고 난 다음에 스트레스를 주면 어떻게 됩니까? 스트레스를 주면 꽉 정리하고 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 장에 들어가면 지가 정리가 돼요? 안 된다니까. 자기도 모르게 하고 앉아있어요. 남편이 돌아왔어. 그래서 정말 열심히 해. 근데 자기도 모르게 조금 스트레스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 자기도 왜 연락했는지 모른다니까? 자기도 모르게 한 거예요. 왜? 아직 치료 안 됐잖아. 그래서 관계 중독은 치료되기 전까지는 상간녀 연락할 개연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근데 나와 있을 때 나랑 같이 밥을 먹고 있는데 잠깐만 그러더니 나가지고 막 전화 통화하고 막 이래. 그러면 저는 뭐가 되나요? 이렇게 된다. 나와 같이 밥 먹을 때는 정상이라니까. 근데 그 상간녀에 관련된 게 연락을 주고받게 되면서 막 정신 못 차리고 막 이렇게, 그때는 관계중독 맞아. 그게 딱 해소돼서 또 앞에 앉아서 같이 하고 웃으면서 식사하고 있을 때는 정상이라니까. 여러분들한테 잘못한 게 아니야. 이해됩니까? 무슨 얘기지? 이게 관계중독의 실체예요. 근데 사람들은 자꾸 관계중독 그러면 일 년 동안 만약에 외도를 했다. 일 년 내내 관계중독이 있은 걸로 알아요. 그럼 마치 내가 껍데기로 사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야. 아니라니까. 정상인 상태로 있다가 들락거리는 거예요. 관계중독은 들락거리는 거야. 왜? 강박이 있을 때는 관계중독이고 없을 때는 정상이고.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살아왔던 시간들이 잘못된 시간들이 아니에요. 나름 잘 왔다니까. 근데 스트레스만 받으면 막 적반하장으로 막 나오고 막 이제 난리가 나지. 스트레스만 받으면 그래. 그러면 바로 일로 간다니까. 그렇다고 남편을 옹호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실체를 정확하게 알자는 거지. 자, 문제는 여기에 상간녀를 한번 볼까요? 상간남, 예를 들어 남자의 관심을 요구를 한다. 이 관심은 뭡니까? 감정이죠. 이거 감정이잖아요. 반응은 기분이에요. 그러니까 기분은 정상일 때는 하나 괜찮다가 안 좋아졌다가 좋아졌다 안 좋아졌다 그것도 다 분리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과 같이 있거나 이 관계 중독이 아닐 경우 정상으로 와 있을 때는 여러분들과 함께 보내면서 되게 편안해하고 지멋대로 막 가고 예전에 살아왔던 방식대로 똑같이 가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못 알았던 거예요. 몰랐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초기라고 얘기하는 게 언제 온 거예요? 요 반응 보이는 게 이상하게 나한테 걸려드는 거야. 이해되시죠? 무슨 얘기죠? 왜? 뭐가 이상하거든. 그때 그 관계 중독에 들어가 있을 때를 딱 봤을 때 뭐가 이상하다. 이걸 느끼는 거예요. 평상시에 모른다니까요? 평상시에 여러분들과 함께 있을 땐 정상이거든. 이해되시죠? 무슨 얘기인지. 그래서 관계 중독은 아내나 아이들이 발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 이유는, 이유는 그땐 정상이거든. 그래서 여러분, 비록 외도를 하고 있는 과정에서도 아무리 외도를 하고 있더라고 하더라도 집에 와서 처자식이랑 같이 이렇게 뭘 하고 보내고 이랬다면 거짓이 아니에요. 그건 중독이 아니에요. 자, 여기에 상간녀가 띵 연락하면 집에서도 이제 휙 그것도 갔다 잠시 갔다가 또 다시 돌아와요. 왜? 기분이기 때문에 그래, 기분. 그런데 문제, 여기서 한번 보세요. 이 관심은 뭐예요? 감정이죠. 감정. 그러면 이 상대 여자인, 이 상간 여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 이 여자는 어떨 것 같아요? 이십사 시간이, 이십사 시간이 그 남자에게 가 있어요. 남편은 이 얘기하면 또 상간녀를 확 뒤집어진다. 남편은 정상으로 갔다가 관계중독 들어갔다. 정상으로 갔다가 관계중독으로 들어갔다. 근데 이 상간녀의 관계중독은 이십사 시간, 즉 감정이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관계중독에 들어가 있어요. 이게 달라요. 이 관계중독은 항상 작용을 해요. 남편의 관계중독은, 남편의 관계중독은 정상과 작용을 왔다 갔다 해요. 이 기분 때문에. 자기, 자기 편안해지고 자기 굉장히 좋아지고 이러면 왜? 관계 관련되면 이게 감각이 형성 안 되면 정상이고, 그 다음에 자기의 스트레스가 사, 이 여자가 줬던, 상간녀가 줬던, 아니면 자기가 스트레스를 받았던 간에 그러면 관계중독으로 작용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 해소되면 여기로 정상으로 다시 넘어왔다가 또 스트레스 작용하면 일로 넘어갔다가 일로 또 왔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여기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론 아파요. 그러나 관계 중독이라는 걸 절대로 오해를 하지 말아야 돼요. 그런데 이 여자는 항상 작용하고 있어요. 항상. 어디가 더 심각한 것 같아요? 어디가 더 심각해요? 이 여자의 아이들은 어떻게 할래요, 그러면? 항상 관심이 어디가 있어요? 관심이 상대 남자에게가 있어요.
상관없는.
아이들한테 있질 않아요.
그러다가 조그마한 상처나 스트레스와 연결된다면 연락해가지고 무조건 관심을 또 받아야 돼요. 감정이 흘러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정상과 비정상에 관련되는 부분을 넘나들고 있어요. 재밌는 게 집 뛰쳐나간 남편들이 의외로 많아요. 상간녀랑 살림 차려 나가가지고. 자, 봐요. 남편이 있어. 상간녀가 이렇게 있어요. 자, 둘 다 다 관계중독 맞습니다. 요 남편은 어떻게 됩니까? 정상과 비정상을 들락날락거리죠. 여기는 항상 가 있죠. 그죠? 그래서 자기들은 사랑하고 있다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항상 관심에 관련된 게 가 있는데 이 남편은 항상 여기가, 여기에 중독이 돼서 이렇게 가 있냐? 아니라니까요. 스트레스 받을 때만 여기가 있어요. 스트레스 안 받으면 이 남편은 여기를 안 가요. 그냥 자기 정상으로 돌아가 있죠. 문제가 하나 생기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여기 같이 살면 어떻게 됩니까? 항상 중독되어 있는 상태처럼 느껴지게 되죠. 그래서 이 남편이 자, 집을 나가가지고 상간녀랑 같이 살림을 차리고 사는 남편치고 제, 제대로 몸이 제대로 되어 있는 사람들이 없어요. 싹 다 무너지지. 몸이 못 견뎌요. 왜? 스트레스가 계속 작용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스트레스가. 어느 정도 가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둘이 오래 잘 살겠죠. 즐겁고 재밌으면 돼요. 즐겁고 재밌으면 괜찮지만 그러면 몸은 몸대로 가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여기서는 문제가 굉장히 심각해져요. 여기서는. 그래서 대체적으로 보면 요 남편이 여기 스트레스를 또 해소하기 위해서 또 누가 또 필요합니까? 이 여자 입장에서 보는 상간녀. 그래서 첩이 첫 꼴을 못 보는 거예요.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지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너무 힘드니 여기서 스트레스 받으니까 이게 또 여 스트레스 해소용이 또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 여자가 그나마 그래도 조금 요 원리를 조금 알면 아니 이게 얘기하면 안 되지. 어쨌든 이건 이상한 노하우를 알려준 거기 때문에 여긴 좀 멈추고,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상대에 관련되는 부분의 남편은 스트레스만 작용을 하게 되면 관계 중독으로 빠져들어가요. 근데 여기는 이십사 시간 관계 중독에 잘못하면 빠져들어가게 돼서 그나마도 일을 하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일을 하고 있으면 정상이죠. 일할 때는 정상이야. 이 여자 관심도 없어. 근데 일하다 스트레스 받으면 이 여자에게 가면 참 좋은데 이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골치 아파지는 거야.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함께 있을 때 남편들이 만약에 남편이 관계 중독이다 그러면 정상인 상태와 그 다음에 반응에 중독되어 있는 관계 중독의 상태를 넘나들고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있을 때는 진실이었다니까? 함께 있을 때는 진실이었어요. 근데 왜 여러분들은 함께 있을 때 거짓이었다라고 생각이 들면 관계 중독에 들어가 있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가는 거예요. 관계 중독의 실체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남자의 관계 중독은 정상과 관계 중독을 넘나들고 있다니까. 여러분들이 남편의 외도를 알기 전에, 남편을 공격하기 전에 어땠는지를 한번 곰곰이 봐요. 어떠, 어땠어요? 집에 와서는 지멋대로예요. 그죠? 왜 지멋대로입니까? 정상이잖아. 나랑 밥도 잘 먹고, 나랑 같이 잠도 잘 잤고, 관계도 잘했고, 뭐도 했고, 어쨌든 간에 그냥 꾸준히 유지가 됐죠. 섹스리스에서, 섹스리스 상태로 그냥 편안하게 잘 왔잖아. 잘 오다 정상이었거든. 심리가 정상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뭐라냐면 관계 중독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 그때 당시 정상이 아니라 나를 비정상으로 대했다 생각하니까 내 인생 막 무너져 가는 거예요. 실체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아, 남편이 관계 중독이긴 하지만 기분에 의해서 작용하기 때문에 나와 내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우리가 같이 이렇게 있을 때는 정상이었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지 지금. 왜? 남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남자는 이 기분, 반응이라는 기분에 중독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이 중독인 언제 작용하냐? 스트레스일 때 강박에 의해서 작용하는 거거든. 그렇지 않을 때는 정상이라니까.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알기 전까지는 남편이 정상적으로 보였던 거예요. 그러다가 우연하게 상간, 상간녀랑 연락되면서 비정상인 모습을 내가 한번 딱 보고 나니까 이상해. 그게 촉이 이제 딱 온 거야. 이해가 되시죠? 무슨 얘기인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관계 중독을 이십사 시간 계속 지속되는 걸로 착각하시면, 아니 오해하면 안 돼요. 관계 중독은 짧은 고 짧게 짧게 연결이 되더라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있을 때는 이렇게 정상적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어떻게 되면 이제 외도 사실을 알았어. 분노하고 공격하고 막 해대니까 이제는 집에서 정상도 못 돼요. 그죠? 집에서 정상도 못 돼요. 그런데 아내가 무서워서 이게 뭐 깨지는 게 무서워서 그때는 버텨. 버텨요. 관계 중독을 일단 빠져들 수도 있지만 버텨요. 근데 예를 들어 밖에 나가면 어떻게 되냐. 자기도 모르게 왜 그런지 왜 연락했는지 몰라요. 사실은 그 남편이 돌아와서 진짜 와이프한테 미안하다 잘못했다 뭐 이래놓고 갑자기 또 그 여자랑 또 연락해서 또 만나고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해요. 왜 그래요? 이제 집에서 힐링, 이제 집에서 정상을 못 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제 집에서 스트레스를 받네. 그래서 가능하면 늦게 들어가려고 들고, 가능하면 어떻게 하려고 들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본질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남편 외도에 관련되는 부분은 어떻게 해석해 들어갈까? 즉 이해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일단은 여기서 관계 중독은, 관계 중독은 스트레스일 때만 작용한다는 것만 아시면 돼요.
스트레스 아닐 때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외도 문제 이렇게 됐어. 근데 남편이 내가 좀 웃고 내가 좀 괜찮아지니까 이놈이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아주 그냥 편하게 자고 있어요. 맞아요. 관계 중독에서 벗어난 상태에서 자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아직 치료는 안 됐어요. 그래도 여러분 또 언제 핵 뒤집어져요. 카톡이나 뭐해서 그 여자랑 뭔가 조금이라도 연결되는 뭔가가 하나가 나타났다 그러면 확 뒤집어서 이 새끼야 끊으라 그랬는데 막 난리가 나잖아요. 지도 몰라요. 왜, 왜 이렇게 됐는지를. 자기 기분 아직 치료 안 됐거든요. 관계 중독은 어딘지 모르지만 스트레스를 받아가 자기도 모르게 해소하려고 자기도 모르게 눌러진 거예요, 그게. 자기도 모르게. 왜 강박이 작용해서 안 되면 자기 죽겠는데 뭐 지금. 근데 웃기게도 아내 반응은 뭐예요? 조금만 얘기하면 스트레스 빡 주잖아. 그러니까 이 여자한테 자기도 모르게 연락하는, 자기도 모르게. 정확한 관계 중독이죠. 음. 그래서 난 그건 개의치 마라. 어차피 남편 치료되지 않았잖아. 그러면 선생님, 외도 방치하는 거 아닙니까? 방치하는 게 아니야. 왜? 내가 알고 있는데 그거는 때려잡으려고, 그거, 요거, 요거 정리하려고 나부터 먼저 치료하고 있는 중인데 이거, 이거 잡겠다고 나 치료되는 거 안 되면은 뇌가 다 무너진다니까. 그래서 그렇게 방치하는 게 결코 아니다. 그냥 둬라. 최소한 내 집에 와서는 정상으로 살 수 있도록 좀 둬라 그냥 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관계 중독의 실체를 정확하게 알아야지만, 아, 집에 왔을 때는 정상으로 좀 있게 둬요. 지 잘난 멋에 살게 그냥. 외도 싹 잊어먹고. 요게 진짜 그래서 여자들이 더 열받잖아. 아니 어제까지 완전히 막 싹싹 빌고 얘기하더니만 잘할게 이러더니 잘하긴 뭘 잘해. 자기 잘난 멋에 그냥 와서 누워가지고 예전처럼 누워서 리모컨 들고 밥 줘 막 이러고 왔는데 아무 일 없다는 듯이. 그게 여자도 확 뒤집어지니까 이게 이렇게 정상에서 갑자기 올라오던가요? 관계중독으로 휙 들어가는 거야. 눈치 보고 막 있다가 엄청 스트레스 거기서 견디지. 그 다음에 대문 열고 나가면 해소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만해. 음. 그래서 그거를 잡으려면, 이 관계 중독을 잡으려면 실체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 그래서 이 남편은 반응에 중독되는 것, 즉 기분에 중독되는 거기 때문에 자기가 스트레스 받아야지만 관계 중독이 형성이 돼요. 이게 이십사 시간 형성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재밌죠? 남자들 중독이 원래 그래요. 평상시에는 괜찮아요. 근데 스트레스만 받으면 관계 중독이 작용을 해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서, 아, 관계 중독이라는 게 이십사 시간 작용되는 게 아니구나라는 걸 빨리 알아요. 나와 함께 있을 때는 저게 그래도 정상이네. 여러분들이 지금 남편들이 집에 와서 편안하게 자기 멋대로 막 가고 이렇게 가는 거 정상이기 때문에 그래요. 관계 중독 아니에요. 그때 당시는. 스트레스만 들어가면 이상해지지. 스트레스만 들어가면 이상해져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스트레스만 들어가면 또라이 되는 거야. 근데 스트레스 아닐 때는 멀쩡해요 또. 멀쩡해 또. 뚫린 입이라고 별별 얘기 다 해요 또. 그죠? 정상이기 때문에 그래요. 남자는 그렇게 기분에 의해서 관계 중독이 작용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